존나, 존나 기괴하게 잘 썼다. <laughs>
사냥을 시작하자.
쓰라를 할까 레오릭을 할까? 아, 미상 알타하기 좋은 판이 아니야, 구도 자체가. 아, 레오릭 하면 라클이 너무 없어. 라딱이 너무 없어가지고 레오릭 해야 돼.
모두 다 고통받으리라. 앞에서 말 조심하거라.
켈렙 때 싸워주지 말자 얘들. 바로 아이어의 수호자 바로 막았어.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골격재생이냐 활력흡수냐 살짝 고민해볼 만한데 그냥 정석적으로 골격재생에 무릎 꿇어라 미천한 거사까지 가겠습니다.
4, 3, 2, 1.
한타만 볼 때는 미리에 그냥 활력흡수 섬뜩한 촉수로 쭉쭉 갈 때가 있거든요.
전투를 시작하지.
그런 판은 아니에요.
너의 충성심을 잊지 않으마.
판은 내가 게임의 절반 이상을 라인에 닦고 있어야 되고 1렙 싸움 진짜 기어코 해주네. 아니 어떻게 왜 맨날 하는 거지? 이게 이 게임이 난투가 아닌데 맨날 1렙 싸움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쩌줍시다. bottom ping 찍어주고.
너희 왕을 돕거라.
역시 서로 bottom 경험치 안 챙겨서 아무도 경험치가 안 타.
알겠노라.
<laughs> 아 진짜 북미식 밸런스. 양쪽 다 경험치를 안 챙겨. <laughs>
누가 내게 도전하느냐?
뭐 아니 뭐 이거는 어쩌라는 거지? 무슨 개손의 딜교환이지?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딜교환이지? <laughs>
지친
아니 이 새끼 뭐지? <laughs> 아니 뭐지?
특성을 선택하도록.
비천한 자여, 내 마땅한 보상을 내리라.
아군이 캠프 챙겨주지 않긴 하는데 그렇다고 솔캠프 달려버리기에는 그렇게까지 캠프가 야무진 캐릭이 아니어가지고.
조심해. 영원해진다.
캠프가 오면 오히려 라클이 빨라진다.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야전 시험을 준비해.
내 마땅한 보상을 내리라.
그래, 아주 훌륭해.
거점 나오기 전에 아군들이 개인적으로 캠프를 쳐줬으면 좋겠는데 괜한 기대를 한 거죠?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됐어?
그 자체로 의미 있는
대단한데?
뭐야? 왜 들어와? 왜 들어온 거야?
2연킬.
놀랍군요.
전 돌아옵니다. 맹세.
너희의 왕을 돕거라.
top 가서 경험치 먹어줘야 돼요. 어차피 초반에 나 한타 해봤자 별로 기여가 안 되기 때문에.
지체 없이.
북미에서 레오릭으로 나 생각보다 항상 레오릭 할 때마다 초반에 한타 잘 되는 것 같은데 뭔 소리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이 친구들의 신비로움 때문에 그런 거지.
특성을 선택하도록.
원래는 이럴 수가 없어요.
이 정도는 돼야지.
특성차가 나기 때문에 꽝 붙어볼만 하죠. 제발 떨어져줘.
효과적으로 해결해야.
모두 날 섬기리니.
근데 못 들어올 것 같은데. 그냥 어차피 안 들어올 텐데 bottom 갈까 했는데 들어오네. 이렇게 꾸역꾸역 들어. 이걸 왜 싸워주는 거냐 이거는. 아, 진짜 존나 이해가 안 돼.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탑승해야 됩니다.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
아군 중에 탈 줄 아는 애가 거의 보통 없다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빠져줘. 좀 호응해주지. 아군들 이거 좀 봐줬으면 잡았겠다.
수호자가 대단해. 흥미롭. 적대의 약자가 같은.
우리가 생각하는 왜 어떤 것들은 버프가 안 되고 어떤 것들은 너프가 안 되지 싶은 부분이 전부 다 여기에 정답이 있거든요. 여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보통 운영을 하니까 게임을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상식이랑 다르게 굴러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당신은 팀의 보물입니다.
아, top도 막아야 되는데 bottom 경험치 다 타고 있고 또 아무도 안 가고 저것도 씨부랄 거 미치겠다.
무릎 꿇어라,
특성을 선택하라.
내 무릎을 사려서
경험치 너무 아까워. 아야, 아, 진짜 영원히 안 뽑는 거 봐. 아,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충성은 그 자체로 의미 있는 법. 정복하리라. 누가 내게
각 안 나옴. 존나, 존나 기괴하게 잘 썼다. <laughs>
너희 왕을 섬겨.
안 맞아주면 그만이야, 저거. 거의 무슨 묘수충 마냥. <laughs> 묘실 배치해가지고 잡았죠.
무릎 꿇어라, 네 차례가
미드 경험치 먹고 top 경험치 먹은 다음 bottom 경험치 먹으러 갑시다.
접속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
아니, 그 와중에 제일 웃긴 게 라인을 나 혼자 닦는데 딜도 곧 있으면 내가 1등 될 거라는 거임. <laughs>
정복하리라.
아, 버려, 버려, 버려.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는 신경 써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단말기가 작동한다.
bottom 경험치 먹고 올라갑니다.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왜 먹어야 되냐면은 13레벨을 만들어줘야 돼가지고.
네 차례.
아, 아니, 아직 왜 싸우는 거야 대체 왜? <laughs>
특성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13 만들어줬고. 사실 별 의미 없었는데 그냥 한번 비벼준 것만으로 상대가 쫄아버렸죠.
그 자체로
한 7, 80% 정도 됐어. 요한나 거의 다 왔을 때쯤 비벼볼까.
2년, 3연, 4연킬, 5연킬, 폭주!
진짜 어지럽다. 맡기고 나 경험치 먹으러 갈게 다시 또. 내가 지금 mid bottom 안 띄워주면은 여기 경험치 다 타요. 까지 하고 이거 먹고 바로 뛰어야 돼.
요새를 파괴했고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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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기 전에 싸우지 말아줘라.
내가 함께하마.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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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3렙 차이 난다.
끝내주는데요. 적이 전투 약자가 2연킬. 활약 기대합니다. 강자가 자네들을 기다린다.
깨줘! <laughs> 씨. 열받아. <laughs> 답답해 죽을 것 같다.
끝난 게 아닙니다. 폭풍의 영혼.
구슬도 좀 먹고.
칼이 되리라. 너의 목을 가져가겠노라.
이제부터 다시 또 라인 닦아야지. 지금 이 친구들은 우리가 왜 한타를 이기는지, 왜 렙차가 나고 특성차가 나는지 모를 수도 있어. <laughs> 근데 이 친구들이 아무것도 모르더라도 난 내 할 일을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희한하군. 수호자가 그렇게 파괴되리라고
무조건 교전각이 나기 때문에. 4렙 차나니까 그냥 서로 대치만 할 것 같잖아. 절대 안 돼. 그거 북미 알못이나 할 법한 소리. 무조건 싸움각 납니다.
사냥이 4연킬.
알아서 뭐 쫓든 뭐 하든 뭐 캠프 먹든 알아서 하라 그러고 저 다시 라인 닦으러 갑니다. 저딴 거 쫓는 거 자체가 영향가 없어. 아, 그래. 어휴.
비천한 자여, 내 마땅히 보상을 내리라.
아니야, 레벨이 4렙 차나면은 사람이 아니라 짐승같이 싸워도 이겨요.
이것이 당신의 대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laughs> 여기서 굳이 미드 대치하지 말고 또 가서 또 안 먹고 있는 경험치 먹어주러 갑시다. <laughs> 진짜, 진짜 경험치 아무도 안 먹어. 야, 임마! <laughs>
내 마땅히 보상을 내리라. 이 유물을 뿌리 뽑을 것이다.
씹었다. 오.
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하도록.
이러면서 bottom 경험치 먹어주러 갑시다.
내가 캠프를 못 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한데, 예비형 지금 캠프 칠 여유조차 없음. 지금 경험치 2만에 먹고 자빠졌기 때문에. <laughs> 근데 이러면서 한타 더 해야 돼.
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
<laughs> 이러고 한타 참여 안 하면 한타 질 수도 있어.
단말기를 찾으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
저도 참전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선 심지어 렙차 벌리면 20 찍어가지고,
도망치십시오.
그러니까 무조건 20을 만들어야 되는 구도인데 아무도 경험치를 안 챙겨, 이 상황에서조차. 20을 만들고 교전을 합시다, 얘들아. 저거 라인 좀 때려. 저거 라인 때리면 씨발 20 되잖아, 어? <laughs> 와, 생매장 지렸다.
사면키.
인상적이네요.
제대로 실명을 보여주는 수호자 가드. 기능을 빠짐없이 시연하도록.
갑시다. 약간 이 bottom이라는 공간 자체가 나만의 공간이었는데 드디어 상대팀과 우리 팀이 여기에 방문하게 되었어.
요새 하나를 제거해.
비록 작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승리.
<laughs> 나만 경험치 먹는데 비밀 아지트였는데. <laughs> 확실히 첸에 비해서 레오릭이, 알타나 첸 같은 거에 비해서 레오릭이 캐리력이 좋긴 하다.
성체를 파괴해. 결정적인 승리야.
아니 그니까 그 싸움을 이기는 이유가 내가 <laughs> 경험치를 먹어서 렙차랑 특성차가 나가지고 싸움을 이기는 거라니까. <laughs> 그게 나비 효과 같은 거야, 일종의. 언제까지 맞는 거지?
전략.
뭐지? 아니 이렇게나 로봇이 강력한데 여기서 왜 로봇을 타지 않으려고 하는 거지 다들?
성체를 쓰러뜨려 수호자의 힘이 저 정도라는 것이다. 인상적이야. 사면키.
후.
배신자가 하나 줄었구나.
여길 쳐. <laughs> 아니, 맥없이 밀려나는 거 개웃기네. <laughs> 아이, 씨, 좀 쳐맞춰. 아, 나 진짜 열받네. <laughs>
적도 장비를 얕잡아봤.
아, 오케이, 이겼다. <laughs> 너무 힘들었어. 경험치 23,680. 아.
최고의 플레이어.
아닌 게 4대5가 였던 적이 한 번도 없어. 나 거의 모든 상황에서 한타 참여했어가지고. 어.